내 문제는 음,
지금까지도 요 외숙모만
러시아한테 죽었다고?
음.
우리 외숙모는 진짜 진짜 찐 가족이다고 얘기를 했는 이유가 뭐냐면
어, 저,
좀비로 가는 도어 라는 도어스
이게 그 꾸민다는 이런 거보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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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모 없으면
도어 도어 란 뜻인데
그러니까 꾸미지 않은 그 그
그, 그, 그 김매기가
말이죠.
그죠?
생각을 못하지 않는다.
이 게임이 말이죠.
이게 그 외숙모가 이렇게 우는 모습이 그, 그 꾸미지 않은 그런 거
공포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심장이 약하신 분
진실이다
있잖아.
보시지 않는 게
이야기.
어, 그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냥 이렇게 했을 때, 그거 했을 때, 그 우리 외숙모가 제 우리 그
좋습니다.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안 보시는 게 좋아요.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야, 가만히 앉아 있어.
가족, 가족 그냥 이렇게 딱 했을 때 그거에 제일 가까웠고 그 다음에 우리 엄마가 딱 그 생각했던 그 좋은 그 그런 거기에서는 의외로 그게 아니었다 그냥 뭐 남이 봤을 때 그냥
웬만하면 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웬만하면 보지 않는 것이 좋다. 웬만하면 보지 마세요.
근데 그,
호텔이야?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그렇구나 이제 그런 게 있었.
똥, 어, 그, 실제로 그냥 똥인지 된장인지 알고 있잖아.
호텔이야? 오,
어.
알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고, 그건
디테일 겁나 좋죠? 디테일 겁나, 디테일 좀 봐라. 장난 아니죠?
근데
똥이 중요하지 않고 된장이 중요하잖아.
디테일 보소.
나는
근데 이야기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디테일 좀 봐.
처음에는
네가 인정을 해주면 솔직하면은 너무 고맙지.
장난 아니야. 디테일 좀 봐. 장난 아닙니다.
예 그래서 근데 너무 감사했고
아이 그게 아니고 사랑아 그게 아니고 응?
문이다.
너가 맘 너가 엄마도 아니다 가지고
문입니다. 문을 열고, 문을 열었습니다.
근데, 그,
외숙모 근데 근데 제가 그때 내가 외숙모 미워했던 그게 있었던 게 너무 죄송했어요.
문을 열겠습니다.
아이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문 열리네요.
그래갖고 그때 막 이게 죄송한 게 막 너무
너가 엄마는
엄마 이야기 들어가고,
하면서
뭔가 숨어야 할 것 같습니다.
엄마 이야기를 들어가고,
잠깐 숨자.
어, 어. 엄마 얘기 듣고 이게 이제 우리
아니나
근데,
갑시다.
외숙모 얘기를 듣지 않고 막 그게 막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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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그때는 네가 어렸고.
복합되면서 좀 죄송했어.
애, 사랑아, 니네 엄마는 녹존덕이하고 똑같은 사람이야.
이야기가 뭐냐 뭐냐.
아이씨 엄마 아빠 근데 이게
근데 내가, 내가 이제 싸우다가 너 녹존덕이 닮았어 그러면은 꼬리 딱 내려.
아유, 아,
꼬리 딱 내리고
역전되기 하면 진짜 싫어하는 거고 그게
도덕도덕.
엄청 싫어하는데 그 나 내가
아니라
제가 들어옵니다.
좀 뭐 잘못했잖아. 그럼 따지면은 너 나 녹,
에리야, 에리, 에리
네, 다시
녹존덕이
아빠.
도전합니다.
근데
닮아가지고
다시
우리 외부 외삼촌
너 그 잘못했어.
도전하겠습니다. 다시 도전하겠네요.
외삼촌을 생각했어야 되는데 나는 그거를 몰랐어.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그런 그거를 모르고
우리 에리하고
다시 도전합니다.
그런데 내가 하는 이건 나는 너그 너그 엄마나 삼촌 같으면서 우리 때는
아빠, 아빠 노래하러 오자. 아빠 노래.
어렵게 커갖고는 응? 솔직히 속에 금도 없이 아니야 식은밥이 들었다.
맞아요, 맞아요.
어? 솔직히 말해가. 응?
그래가지고
외삼 외숙모 솔직하게 저는 엄마만 봤잖아요.
이거 지금 어디가 어디가 없는데? 응?
그래가지고 엄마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막
문 열렸죠?
어, 어,
그랬는데 어 자존심하고 그거하고 하여튼 결합된 것 같아요.
설마 여기서 뭐 나오진 않겠지? 어, 여기서부터 뭐 나오던 것 같은데 친구들 따라보겠습니다.
가정 선생님 뭐 성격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래, 니는 그 엄마
그렇지.
친구들을 따라가도록 하죠.
딸이고 하니까 엄마 말을 믿을 수도 있지, 당연히.
어. 어, 나는 그냥
괜히 엄마 말 듣고 언니 언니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언니한테 막 그냥 아이씨 막 그렇게 됐고.
아무것도 없겠지. 귀신이 어딨어? 아, 아, 진짜.
근데 내가 얘기, 아니, 내가 얘기해 줄게. 내가 니네 엄마는 내가 45년 살았고 내가 제일 잘 아는 사람이야.
피했습니다. 아까는 뭔가에
근데 아빠
근데
맞았어, 맞았나 봅니다.
이게 난 우리 엄마가 너무 힘들었는 게 뭐냐면 내가 딸이잖아.
아, 숨어야 되는 거 아니야? 친구들 따라가겠습니다.
나는 이제 이게 이게 잘못했는 거 알아. 이렇게 이렇게 딱 잘못했는데 우리 엄마한테 이제 이렇게 갔어.
친구들을 도움을 받겠습니다. 문이네.
그러면 그거를
아니,
친구 따라가겠습니다.
정말 나는 죽을 죄더라고 막 그래 죽으리가
저, 뭐야, 친구 죽은 거야? 아, 아니구나.
아니, 아니, 초대는 시간이 있다.
해야 돼. 그러면
말하는 자체가 시간이 있고,
나 살짝 맞았어.
아
부모한테 다 잘못했다는 것도 아니잖아.
그, 지금도 어른들 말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어른들 말 들어도 네가 이야기하는 자체가 시간이 철이 있노.
바로 숨어야 돼. 오, 큰일 날 뻔했네.
네, 저는 그랬거든요.
내가 딱 들어보니까 철은 있다.
뭐야, 저 녀석.
나는 다 막 그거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뭐야, 그 녀석. 그 녀석
그러니까,
니 탓이 아니다.
뭐였냐?
나는 막 이, 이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그 옆에서 다 알고 있다.
그 녀석 뭐였지?
알고 있고, 사람들, 고모,
근데
근데 아, 엄마는 뭐라
고모님을,
오,
했냐면 나보고
고모님을 나쁘게 안 본다.
라이터!
바보라 그랬어.
아,
근데
그러니까 난
근데
고모님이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빨리
엄마 난 그건 아닌 것 같다 이제 그랬는데
근데
갈 줄은
어
그 김숙자라는 사람 네 엄마인데 그 사람을 다룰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었어.
몰랐지.
알아?
근데 아니 근데 이 보면 엄마가 그렇게 하면서
그 누구도 그 사람을 다룰 수가 없어.
응.
외로워졌잖아. 근데
뭐야, 나왔잖아.
그래갖고 근데 나는 나는 마누라니까 다룰 수가 있었어.
솔직하게 나는 그래. 지금 생각해 보면 너무 외롭잖아. 엄마가 살아있을 때 너무 외롭게 갔고 지금 우리 엄마가 죽고 나서 이제 우리는 좋은데
그건 누구 누구마가 그래 했잖아. 그거는 너무 나 누구는 그래 내가 이야기할게.
음, 그 저랑이 완전 말이 맞다.
내가 내가 아는 너것만은 아는데 어 없이 살아가 이제 돈 좀 가졌다.
지금 뭐야, 귀신 있는 거 아니야?
시방방에 도가 넘어가지고 어디 가서 큰소리 치고 막말하는 거.
조용히 여기.
그건 전 인생은 그래 살면 안 돼.
친구들만 따라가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나는
오늘 내가 오늘 살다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
숨어야 할 것,
어? 근데 내가 너금하고 얘기하는 거는 없는 내가 너금하고 얘기해봐야 알나 내 자존심만 더 상해.
숨어야 할 것 같아. 어, 숨어야 할 것 같은데?
사람 개무시하는 거 있지. 그거 정말 아니거든.
음, 아니, 분위기 때문에 숨어야 할 것 같아요.
나도 내 프라이버시 없지만 나도 내 프라이버시 있어.
분위기 때문에 숨어야 할 것 같어.
상대 안 해뿌려 아이마.
분위기 때문에 숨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엄마도 내 무시하고 개그치 생각하면 나도 부모도 버리는 사람이고 40년
아, 분위기 때문에 숨어야 할 것 같단 말이야.
사람이,
50년 묵는 친구가 아니나.
아까 왜 근데 제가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어,
뭐.
우리도 스
그것도 신기하더라고.
고모님 얘기했네.
왜냐하면 내가 우리 엄마가 초등학교 그, 그, 그 친구하고 이제 그 모임하고 오잖아요.
미안해,
그래.
그러면 우리 엄마 항상 막 하고서 오거든요.
숨자! 괴물 나올지도 몰라.
우리 엄마.
아, 그래서 가서 들어보면 우리 엄마는 자랑을 안 했대.
오, 개굴 나갔어. 대, 큰일 날 뻔했네.
우리 엄마는 그냥 갔대. 근데 어 남들은 우리 엄마를 되게 욕을 했다는 거예요.
오, 큰일 날 뻔했군.
그래갖고 엄마가 거기 가서 되게 평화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가 이제 거기서 이렇게 들어보면 우리 엄마가 내가 알고 있는 우리 엄마 스타일은요.
친구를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자랑을 하는 스타일도 아니지만 또 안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너무 어두워졌는데.
근데 근데 거기서 우리 친구, 그러니까 우리 엄마 친구들이 거기서 이제 욕을 했다고 하길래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그- 그러면 그, 그 뭐지?
너무 어두워졌. 친구야, 여기 맞냐?
그, 그 우리 외삼촌한테 물어보면 오키 아줌마 알아요, 외삼촌?
어, 그래가 어기 몰랐는데 웃는 거 아니야.
예. 그 오키 아줌마가 우리 엄마한테 정말 신통을 많이 부렸거든요. 근데 내가 짜증날 때 내가 이랬거든. 그 아줌마가
음, 아니야, 이거 뭔가 여기 위험해 보여, 친구야.
그냥 우리 엄마는 별 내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얘기하고
뭐야?
좋다다
어?
아 근데
이거.
그거에 대해서 내가 얘기해줄까?
자, 아이 장모님 그거는 말씀하시면 안 되고
스크리치?
근데 이게 이게
자 첫째
스크리시?
예.
니도 여기서 이제 끝내자
네.
이제 근데
끝내고 다음에 또 필요한
아니 근데 궁금해서 물어봐.
엄마에 대해서는
물때 또 한마디씩
리브.
여기는 근데 하더라고.
더 살짝 살짝 꺼내자
그
아, 그 지금
다시야.
이건 아니겠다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냥.
이제 그제 이제 이야기를 하구만.
오늘 네가 이야기하고 이거 꺼내면
막, 막, 어, 뭐, 그,
도어.
이거 나 고모님
웃기고 그런 거 같으나 이숙이고, 어, 막, 막, 그,
다시 도전.
돌아가실 때까지 내가 빼야 된다
너가 엄마 친구들 아니냐고 동년에 있었던 사람, 이 사문날 모르는 화나다, 막, 저 사람
도전하겠습니다. 도전하겠습니다. 나중에는 캐릭터 바꿔서 도전해보겠습니다.
외삼촌 정말 서운했어요.
이거.
나는 특히 인숙이 아줌마 그 외삼 외숙모 오키 아줌마,
어, 어, 화나지, 막, 가들, 아이고.
들어와줘요, 얘들아.
인숙이 아줌마, 그
그래.
친구들 들어와 주세요.
태자 아줌마 또 뭐 뭐.
이게 뭐.
근데 저는 솔직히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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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니 김진우가 그게 뭐야
아니 그 대표로 있잖아요,
나는 잘 모르지.
오케이.
외숙모.
그러지.
나는 모르지.
그 저기 오키 아줌마, 오키 아줌마하고 태자 아줌마하고 명옥이 아줌마 두 명만
이거, 이거 왔다 갔다 해야지, 우리 알지.
끝났다.
났다니까요.
탔고요.
근데 저, 솔직히 돈 돈으로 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탔어요.
영옥이는 김홍걸이다.
네, 탔는데요.
돈으로 해도 그, 그 짜증나는 그 오키 아줌마하고 5만 원만 해도 진짜 짜증이 확 나더라고.
처제야 그러니까 처제야 처제 내가 보니까 사람이
예.
아이고,
살아있는
나도 난 엄마도 없고.
그, 그러고.
어?
나는 초등학교 친구지만 진짜 안 어울린다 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너 엄마도 너 엄마도 그 초등학교 친구를 몰라.
아, 했어요. 우리 엄마 초등학교 초등학교 이제 이 모임에 우리 엄마가 뭔가 잘못했구나 이 생각했어요.
그러면 되지. 그러면 되지. 그러면 모르지.
그 우리 엄마는 뭔가.
생각을 했어요.
그건 맞아, 이게.
어, 그러니까 그 아줌마들만 욕한 건 아니에요.
솔직하게 맞아.
그냥 그냥 우리 엄마도 뭔가
어, 그 맞다. 그래, 그래.
이유가 있겠지.
이유가 뭔가 있을 거다.
응, 응, 응.
저도 아니까 그건 했어.
에, 에, 문을 열고.
근데 다만 다만 이제
문을 열었어. 뭔가 귀신 나올 것 같은데.
겪어보니까 이제 섭섭다 이
니들이
겪어보니까
말이지.
열어봐.
섭섭했고
그래 모르
귀신 안 나오는지
특히 인숙이
섭섭한데.
확인하겠습니다.
아줌마는 정말 섭섭했어요.
안 나오죠?
그냥 뭐냐면 뭐냐면 이 아줌마는 우리 엄마랑 정말 단짝이었는데
그러면 그냥 가버리는 거야. 뭔가 분위기 때문에 뭔가 나올 것 같죠?
여,
솔직히
아, 뭔가
내가 봐도
보주라도 할 줄 알았는데
분위기 때문에 뭐 나올 것 같단 말이지.
어차피 내가 이제
근데,
안 하니까 너무
에,
그런 생각이
섭섭한 거예요.
그 이숙이 신랑하고,
아, 이거 문 막혀있잖아, 여기.
예.
너 아빠하고 술을
좀 찾아봐 니가
예.
같이 먹었다.
그죠.
맞죠?
뭐 있지 않아, 아, 야, 잠깐만, 열쇠?
그렇게 친하게 지냈었는데
두 분 여사지 뭐
그래.
언제 저,
열쇠가 있어야
지난주에는 가깝게 지냈
그만큼
하는데,
가깝게 지냈었는데 너무 안
가까웠다 그 이야기다, 이 사람아. 무슨 소리야.
열쇠가,
오니까 너무 섭섭했어요.
가자.
이제, 이제, 이제.
그게,
앞으로
어, 숨어야 할 것 같은데?
이제 세상이,
설명 좀 풀어가자.
네.
풀어갈 것도 없다, 내가 봐도.
어, 이제, 저, 이제 세상이 그래도 자랑, 이
근데,
뭔가 숨어야 할 것 같단 말이야.
말도 시원하게 할 수 있는 거지,
그냥 그랬어요. 그냥
처제
있는 거지.
그래 네가 네가 보는 안목하고 엄마
이야기, 처제 이야기를 네가
뭔가 나올 것 같아.
세계하고는 또
근데
네, 틀리죠.
존중한다, 존중해.
자랑이가 보는 엄마하고
존중하고 있는데,
네.
틀린다, 그 엄마
맞아요, 맞아요.
조금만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하지만 또 엄마가 이런 거 있고 잘못하는 거 있는 건 자랑이가 확실히 이야기 뭐 자랑이도 자랑이 그저 인생관하고 세상 보는 눈이 있을까 이가
뭐 안 나오나 보고
네, 그래서
그, 그
그런데.
지, 내가 이래 보니까 내가 우리 엄마 보는 거보다 아
말이 맞는 거지 뭐든 그죠. 그래 그래
다른 다른 사람들의
여기서는 우리 엄마는 이런 이미지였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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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도 판단할 수 있는 거지 그래.
아 판단이 들었어.
나도 내가 가지만도
이게 판단이 아니고, 이게 판단이 아니고, 내가 처제한테 요 말 한마디만 할게. 내가 아까 송아지 딱 들어왔을 때는, 그거는 처제가 좀 너그럽게 좀 그잖아, 이런 말 했다.
아니 저는 우리
이거는
내가 이제,
엄마가 짱이라고 봐요.
근데 할 수도 있는 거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아니 그게 뭐냐면
할 수
세상이라는 게
관전
있지만도,
어 그
보겠습니다.
할 수 있지만도,
사람을 욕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좀 더 너그럽게 네가 생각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저는 저는 솔직하게 이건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가족으로 이제 있으면서 어 저는 되게 막 이렇게 청렴하게 사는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음.
근데 엄마고 있으면
그건 김지 동생이다.
예, 정말
앞으로는 보도 안 하고 볼 수, 보도 안, 네가 니 처자 네가 그 어?
형부 저기요. 아니 저기요. 예.
그러고 생각 네가 본의 아니게 그러면 그렇다.
무슨 말하지?
앞으로는 내가
근데.
근데 우리 엄마 아니 저는 우리
근데 지금 자랑이는 자랑이 지금 느낀 거를 이야기하는 거잖아.
처제는 앞으로 우리 처제 진짜
엄마가 우리 엄마가
예,
그거를
진짜 원
선생님 시간에
그거는.
원리원칙대로 있고.
계속하겠습니다.
그.